이 프로그램은 고발뉴스 후원에 힘입어 제작되었습니다. 후원 신청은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점 고발뉴스 점 컴에서 받고 있습니다.
선거운동 기간 중에 어느 누구보다도 잠수사님하고 같이 있었던 시간이 길어요. 사실은 돌아가시기 전날 밤에도 봤어요, 이분을. 어, 은평에서 세월호 관련된 사일육 다시봄 은평이라는 행사가 있었고, 그 행사 중에 하나로 이제 문화제가 있었는데 그 문화제에 오셨어요. 그래서 제가 인사를 드리고 따로 약속이 있다 그러셔가지고 이제, 이제 그때 헤어진 거거든요. 그러니까 그날 저녁에 제가 뵌 거죠. 그래서 사실은 저로서는 다음날 아침에 돌아가셨다는 얘기가 굉장히 충격적이었어요. 그러니까 친한 것도 친한 거였지만 전날 밤에 아무 일 없는 모습을 제가 뵀기 때문에 놀랐죠. 그러니까 저는 이제 믿기지가 않았고 실감이 안 나, 안 났다가 저녁에 이제 좀 돌아가신 거 알리기도 하고 해야 되니까 트위터를 알리려고 이제 사진을 보는데 그때부터 그냥 굉장히 많이 울었어요. 평상시 뵌 분들이 다 공통되게 아마 얘기할 건데 굉장히 밝아요. 밝고 자기가 뭘 하겠다, 뭘 하겠다라고 자기 미래 계획에 대해서 굉장히 얘기를 많이 하시는 분이었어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수중 안전교육 강사가 되겠다, 뭐, 어, 우리 자원활동가 하셨던 분들 선거 때 그분들과 같이 뭐 조합을 만들겠다, 또는 생존 학생 아이들, 생존한 아이들, 생존한 아이들, 거기서 세월호에서 생존한 아이들과 같이 뭐 스쿠버를 좀 해보겠다. 그런 얘기를 계속 하시는 분이었어요. 그리고 특히 이제 오늘 발의했던 그 법안도 같이 회의하면서 법안을 만들었던, 그러니까 저희로서는 뭐 놀랄 수밖에 없죠. 음. 세월호 관련된 법은, 특별법은 두 개입니다. 다 아실 거예요. 하나는 진상규명 특별법이고 하나는 피해자 지원 특별법이에요. 이게 두 개가 다 십구 대 때 만들어진 법이죠. 그 중에 이제 진상규명 관련된 특별법은 어, 이미 이제 발의를 했고, 지원 특별법은 그 개정안을 오늘 발의를 했습니다. 어, 같이 갔던 초선 의원분들이 갔다 오고 나서 정말 잘 갔다 왔다, 어, 많은 걸 느꼈다라고 얘기하셔서 다행스럽고, 어, 좀 보람이 있었죠. 예. 실제로 이제 참사 그 해역을 갔던 분들이 하셨던 말인데, 하여튼 누구나 가보면 다 느끼는 거거든요. 망망대해에서 참사가 벌어진 게 아니라는 점.
정말 근처에 섬들이 많고, 그래서 구명자켓을 입고 뛰어내렸으면 배가 없었어도 어떻게든 그 인근 섬에 의해서 섬에 이제 간다든지 또는 거기 이제 미역이나 양식장이 많으니까 목숨을 구할 수 있는 음, 방안이 굉장히 많았을 것이다라는 느낌을 받는다는 거죠. 그 실제 참사 해역을 보면. 근데 그거조차가 안 됐던 거, 거기에 대해서 많은 분이 안타까워하셨죠. 그런 얘기를 많이 했어요. 이해가 안 된다. 그리고 또 하나, 마치 망망대해 있는 것처럼 언론이 계속 비춰주는 화면만 보면 그렇잖아요. 사진도 그렇고.
그렇죠.
언론이 약간 좀 단단히 잘못됐구나. 일단 특조위에는 언론의 오보나 에스엔에스상에 이야기됐던 것에 대해서 진상조사하는 단위가 있어요. 삼소위. 아니, 그러니까 에, 에, 진상규명 소위원회의 삼, 삼 팀이죠. 어, 그게 있기 때문에 그쪽에서 지금 뭐 전원구조 오보나 그 음해성 카톡 유포, 트위터 유포 이런 데에 대해서는 조사하고 있어요. 어, 그래서 뭐 그런 활동을 저희들이 좀 도와주는 역할을 당연히 해야 되겠고, 필요하다면 저희가 직접 뭐 자료 제공 요청이나 이런 것도 할 수 있겠죠. 예. 그러니까 학교에 이제 참사 당시에 그 여러 분들이 성금을 보내주셨죠. 그래서 그게 이제 발전기금에 편입이 돼서 쓰였어요. 학교 측은 그렇게 해명을 합니다. 이게 적법하게 쓴 거다. 학교 발전기금의 용도에 맞게 쓴 거다. 제가 지적했던 문제의 핵심은 뭐냐면, 학교 발전기금으로 쓸 수 있는 용도가 만약에 열 가지라도 그 열 가지 중에 진짜 기부한 분들, 성금을 낸 분들의 의사에 맞추고 또 좀 마음이 좀 인권적 감수성이 좀 있었으면 그 희생 학생들과 또는 뭐 이런 분들을 위해서 쓰여진 게 맞았겠죠. 어 근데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뭐 탁구 교사의 뭐 차량 보험료, 어, 학교 발전기금 용도로는 쓸 수 있다고 해요. 하, 근데 그렇게 썼어야 되냐 이거죠. 그래 놓고 어, 교실은 나, 마치 이 학교와 어, 이쪽은 피해만 본 것처럼 얘기하면서 교실을 다 빼라. 어, 이렇게 얘기하는 게 어, 좀 마음이 아픈 거죠. 저희들이 얘기했던 문제의 핵심은 그거였거든요. 근데 지금 와서 학교는 그런 얘기는 싹 빼놓고 법에서 학교 발전기금으로 쓸 수 있는 용도에 맞춰서 썼다라는 얘기를 항변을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답답한 거죠. 학생 졸업한 학생 제적하는 거 법에 어긋난 일 아니에요. 근데 그걸 왜 비난을 할까요, 사람들이?
그, 아, 그 이유하고 똑같은 이유로 그 돈을 그렇게 쓰신 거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한 거예요. 근데 학교는 적법하다. 그럼 제적은 적법 안 한 행위냐고요. 적법하죠. 그걸로 다 된 건가요? 그게 교육기관이 자신 있게 할 수 있는 얘기인지가 의문스러운 거죠. 최근에 또 들어보니까 특조위가 그걸 이미 알고 감지하고 어, 좀 더 구체적인 내용을 확인하기 위해서 조사를 진행 중이었다 그러더라고요. 근데 지금 해군이나 이런 쪽에서 원활하게 협조를 안 해줘서 그 명확한 단서나 증거를 확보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얘기까지 들었습니다. 그러니까 두 가지 큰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하나는 발의해 놓은 법을 어떻게든 통과시키는 거. 통과가 안 돼, 하여튼 뭐 이거는 그거고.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국회가 이제 정부를 압박할 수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자료 제공 요청이나 뭐 이런 걸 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두 가지 작업을 다 해야 될 것 같아요. 발의해 놓은 법안을 통과시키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, 또 자료 제공 요청이든 또는 뭐 질문을 하든 질의라고 하죠. 그런 걸 하든 해서 진상규명 작업을 계속 하는 걸로. 어, 그래서 이거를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지금 더불어민주당 내에는 이제 공식적으로 티에프를 발족하기로 했어요. 예. 그래서 각 관련 상임위에 있는 분들을 모아가지고, 예를 들어서 해수, 해수, 농해수위, 해수부를 감독하기 위해서, 그 다음에 해경을 감독하기, 감독하는 안행위, 또 법안의 최종적인 통과를 담당하는 법사위, 뭐, 그 다음에 어, 기재위, 뭐, 정무위, 이런 분들로 모아서 한 열 명 정도로 꾸렸습니다, 지금. 네, 최종적으로 확정은 이제 하루 이틀 사이에 돼서 되면 십구 대 때보다 훨씬 더 강력한 팀이 생기는 거죠. 어, 더불어, 적어도 더불어민주당 내에는. 일단은 뭐 제가 봤을 때는 뭐 수사기관이나 뭐 선관위는 다른 판단할 수 있겠지만, 적어도 참여연대 쪽에서 진행됐던 기자회견의 내용을 제가 보고를 받아보니까 어 뭐 이름도 빼고 어 그래서 누가 누군지 모르는 상태에서 좀 그 비판, 비판하는 기자회견을 진행했다라고 전 들었는데, 만약에 사실이 그렇다면은 좀 과도한 면이 있죠. 그리고 특히 최근에 진행되고 있는 어버이연합이나 다른 수사에 비춰봤을 때는 형평성도 좀 없는 것 같고, 세상에는 뭐 언론이라고 자처하는 데가 굉장히 많아요. 어, 하지만 뭐 진실을 보도하는 경우는 그렇지 많, 그렇게 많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어, 오해에서 기인했건 아니면은 어떤 의도가 있었건 조금 뭐 좀 안타까운 보도들이 좀 많은데, 어, 고발뉴스는 원래 목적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잊지 않고 지금 여러 가지 보도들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고발뉴스의 경우에는 좀 독자분들이 많이 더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이 프로그램은 고발뉴스 후원에 힘입어 제작되었습니다. 후원 신청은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점 고발뉴스 점 컴에서 받고 있습니다.